어, 인간이 지구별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면서 인간을 가장 고통스럽게 했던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음, 전쟁, 기아, 그리고 다양한 폭력들이 인간을 힘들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수많은 종교가 공통적으로 그 수천 년 혹은 수만 년 동안 해결하기 위해서 어, 과제로 삼았던 것 한 가지가 있죠. 어, 그것은 아마도 사람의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 마음의 평화에 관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 하지만 또 때때로 그 마음 속에서 고통이 용솟음치고 또 상처가 반복되는 것이 또 우리의 현실이기도 하죠. 어, 저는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학자로서 다산 정약용을 생각합니다. 다산 정약용뿐만 아니라 어, 장흥에 기반을 둔 존재 이백규 선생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어, 그 존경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다산 정약용 선생 또한 어, 마음의 병을 앓았다고 하죠. 그 마음의 병이 무엇이었을까요? 어, 오늘은 다산 정약용 선생의 어, 유배시를 통해서 그분의 상처를 한번 살펴보고 또 그 상처를 어떻게 치유했는가, 치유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산이 유배지 강진에서 남긴 유배시를 통해서 어, 다산이 어떤 마음의 병을 앓았으며 어떻게 치유 과정을 거쳤는가, 어, 김을 작가의 마음을 읽는 한 줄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기억 속에 다산 정약용 선생은 어떤 분이십니까? 조선실학을 완성한 사람, 혹은 오백여 권에 이르는 방대한 저서를 남긴 어, 출판 덕후, 혹은 어, 공무원의 자세, 목민관의 자세를 밝힌 목민심서를 쓴 사람, 혹은 어, 조선 후기 한국 차산업의 기틀을 다진 사람 등등 다양하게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저는 그 새로운 관점에서 다산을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 어, 뭐 심리학적 관점에서인데요. 그 미국 신경의학회에서 밝힌 어, 디에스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정신질환의 진단 및 통계 편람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그 책의 기준에 의해서 다산의 유배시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다산은 어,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가진 환자로 어, 추측이 됩니다. 물론 이제 전문의들의 그 분석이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어, 이제 제 판단으로는 다산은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가지고 있었고 또 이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극복했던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산의 어, 마음 치료 과정을 오늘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어, 다산은 촉망받는 엄친아였죠. 어, 이제 다산은 영조에서부터 시작해서 정조, 헌종 때까지 어, 사셨던 분인데요. 상당히 정조에 의해서 사랑을 받았던 분이었어요. 얼마나 정조가 다산을 사랑했던지 이런 글을 남깁니다. 그대밖에 없다. 문장에서도 그대를 능가할 자가 없고 백 년 만의 재상감은 그대밖에 없다. 한 나라의 왕이 한 사람을 백 년 만에 재상감, 백 년을 기다린, 또 백 년 후에도 당신만한 재상감은 없습니다 라고 이 극찬할 정도로 위대한 사람이었죠. 엄청난 분이죠. 아, 그런데 이제 본인의 운명을 예측했던 것일까요? 그 사람은 기시감이라고 그러죠. 미리 보는, 인생을 미리 보는 어떤 풍경들이 연출되기도 하는데, 아, 이 다산이 남긴 한 편의 시는 에, 다산의 미래와 이어집니다. 어, 그 얼마나 유쾌할까. 먼 지방 귀양살이 대궐 못내 그리워서 여관 한등 잠 못 이루고 등불만 만지작거린다. 뜻밖의 금계 그 얼마나 흔쾌할까. 이런 시를 남겼는데요. 아마 그 엄친아로 잘 나가던 이 다산 입장에서는 어, 귀양살이도 상당히 낭만적으로 보였나 봐요. 그래서 먼 곳으로 이 귀양을 가도 어, 고향에서 기쁜 소식, 그 사면의 기쁜 소식 전해 듣고 집에서 온 편지를 손수 뜯었을 때 그 얼마나 그 유쾌할까라고 하는 이런 시를 남깁니다. 과연 유쾌했을까요? 그의 귀양살이는 정말 고통스러운 시간들로 이어지죠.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펼쳐지는 다산의 인생 역정은 하, 내 이럴 줄 몰랐다. 어, 내 이럴 줄 몰랐어. 이 고통의 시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천주교, 어, 십육 세기 말 중국에 다녀온 사신들이 처음 알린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그 천주교와 조선은 상당히 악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십팔 세기 후반 남인학자들이 천주교를 신앙으로 받아들이고, 어, 천주교도들이 크게 늘어났는데, 성리학, 성리학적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천주교는 위험하죠. 위험한 이유는 하늘 아래 왕이 둘일 수 없는데 왕 위에 왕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그래서 왕도 정치, 성리학적 사회 질서 입장에서는 위협적인 어떤 학문일 수밖에 없는데요.
어, 천칠백팔십사 년 이승훈이 한국인 최초로 북경에서 천주교 세례를 받죠. 이승훈은 다산 정약용 선생의 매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정조 구 년에 어, 조선 정부는 천주교를 사교로 규정합니다. 사교로 규정해서 불법화하죠. 어, 천칠백구십일 년 윤치중이 천주교 세례를 받고 이 카톨릭 의식에 따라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다. 유교적 사회 질서를 정면으로 부정하고 제사를 지내지 않음으로써 처형되게 됩니다. 조선 정부가 어, 천주교에 대해서 아주 극단적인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 어, 임진왜란과 연관이 돼 있죠. 임진왜란의 선봉장이 누구였습니까? 고니시 유키나가죠. 고니시 유키나가는 일본의 이제 대표적인 다이묘 중에서 어, 천주교를 믿는, 당시는 기리시탄이라고 하죠. 기리시탄이라고 하는 천주교를 믿는 분들인데, 어, 이분들이 이제 그 예수회라고 하는 동양 동방 선교의 목적으로 했던 예수회 신부들과 밀접한 연관이 있죠. 어, 특히 이제 세스페데스라고 하는 분이 임진왜란 때, 어, 군종 신부로 그 일본군 선봉대와 함께 조선에 오게 됩니다. 조선 정부의 입장에서 보면 그 조선을 침범했던 그 민-, 칠 년간의 그 전 국토를 초토화시켰던 임진왜란의 그 선봉장이 이 천주교인들인 거예요. 근데 그 천주교인들을 악몽을 기억하고 있는데, 어, 조선의 학자들이 이 다시 천주교를 받아들이고 천주교를 믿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천주교는 왕 위에 왕이 있는 거죠. 어, 왕 위에 왕이 있기 때문에 조선 정부 입장에서 상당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뭐 십육 세기 말 중국에 다녀온 사신들이 서양서적을 가지고 와서 조선의 천주교가 처음 알려졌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임진왜란과의 악연이 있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은데, 한국 그 사계에서는 많이 이야기되지 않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당시 정순왕후와 노론벽파의 대규모 천주교 탄압으로 이승훈, 이가환, 정약종, 권철신 같은 음, 분들 약 삼백여 명이 처형이 돼요. 그리고 정약전, 정약용 형제가, 어, 초기에 이제 신지도와 장기현으로 유배되었다가 흑산도와 강진으로 유배가 되게 되죠. 그래서 이걸 이제 뭐 신유옥사라고 하죠. 어, 신유옥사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천주교 그 청나라 신부죠. 이 주문모 신부를 따르는 황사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그 청나라 황제에게 이제 그 편지를 보내게 되죠. 어, 편지는 이 구베아 주교에게 이제 보내서 주교, 구베아 주교를 통해서 황제가 교지를 내리는 이런 방안으로 이제 모색이 된 건데요. 중국이 안주에 무안사를 열어 어, 관리하도록 하고, 어, 또 서양국을 통해서 선박 수백 척의 그 정병, 군사 한 오만에서 육만 명과 대포, 각종 무기를 싣고 와서 이 조선을 깜짝 놀라게 한 다음에 천주교를 어, 포기하도록 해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체포되죠. 어, 상당히 이제 그 내용으로 봤을 때는 역모에 가깝죠. 그래서 어, 정부에서는 천주교도, 이들과 가까운 천주교도와 남인 인사를 잡아들입니다. 그래서 황사영, 황심, 옥천회 등을 이제 죽입니다. 처형하고, 다음엔 그 유배지에 있던 어, 정약전과 정약용 형제를 다시 불러들여서 조사한 다음에 역산도 강진으로 보냈다는 얘기죠. 그리고 남인의 이제 거두죠. 거두인 채제공도 천주교를 두둔했다는 이유로 어, 그냥 잘라버리죠. 이제 그 과정에서 피가 튀고 살이 튀는 이 고문이 이제 시작되게 됩니다. 어, 어찌나 이 고문이 지독했던지 어, 다산은 그 저서를 통해서 이렇게 합니다. 어, 양계지 음, 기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인간 세상에 있는 어, 귀신의 세계라고. 그만큼 정말 고통스러운 그 고문과 또 처형의 시간들이었나 봐요. 어, 조선시대 국청의 이제 고신이라고 하는 것, 고문이라고 하는 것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형문, 압슬, 낙형입니다. 어, 형문은 죄인의 정강이를 때리면서 죄를 묻는 건데, 음, 박달나무로 이 정강이를 때리죠. 스쳐도 아픈 게 이제 정강이인데, 그 다음에 이제 압슬입니다. 무릎뼈를 으깨버리죠. 그 다음에 낙형, 인두로 살을 지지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사극에서 주리를 틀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양반들이 이제 그 주리를 트거나 그 다음에 곤장을 맞는 것보다는 양반들은 형문과 압슬, 낙형을 주로 이제 그 고신의 방법으로 삼았다라는 것을 그 말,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고문의 방법들이 어, 영조 때 이르러서 대거 사라지게 됩니다. 어, 영조라는 왕, 세 가지 콤플렉스가 있었죠. 세 가지 트라우마가 있었는데 뭘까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출생 신분에 관한 거죠. 어, 그 양반의 자손, 그 후궁에나 뭐 정실 부인의 자식이 아니라 무수리의 아들이라고 하는 콤플렉스가 있었죠. 연잉군이라고 하죠. 또 한 가지는 어, 그 당쟁으로 인해서 자기의 아들, 자신의 아들인 어, 사도세자를 어, 그 죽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 그 자신의 형이었던 경종을 독살했다고 하는 어, 그 유언비어에 그 죽는 날까지 시달리게 되죠. 어, 경종은 아시다시피 희빈 장씨, 어, 장희빈의 아들이죠. 어, 이제 경종은 상당히 연잉군인 영조를 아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 영조는 그 죽는 날까지 어, 형인 경종을 독살했다고 하는 어, 이런 그 유언비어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장면 한번 보실까요? 그 영조 삼 년 조선왕조 실록에 나와 있는 일월 십팔일 정사 일 번째 기사에 나오는 건데, 압슬하는 법은 끝내 임금이 형을 삼간 뜻이 아니다. 이천애가 흉악하고 라고 하는 예, 구절이 나오는데, 이천애는 스물여덟에 아주 피 끓는 청년이었죠. 그 임금의 어가, 임금의 행렬이 지나가는데 그 임금의 어가를 막아서고 이 온갖 악담을 퍼붓게 되죠. 어떤 악담이었을까요? 이게 이제 기록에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도 그 악담이 그 지독해서 기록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어, 아마 예측하건대 그런 얘기겠죠. 어, 그 형을 살해한, 어, 영조를 꾸짖는 이런 내용이었던 것으로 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찬회는 현장에서 잡혀서, 어, 이제 고문을 당하게 되죠. 그 스물네 번에 걸쳐서 압슬형을 가했다고 그래요. 한 번 더 견디기 힘든데 이 스물네 번에 걸쳐서 압슬형의 고문을 하는 동안, 어, 신음소리 하지, 하나 내지 않고 끝까지 견뎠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이천애가 흉악하고 사나워서 능히 견뎠지만이라고 하는 구절이 나오는 거죠. 어, 근데 그 영조는 그런 고문을 통해서 뭐 이천애가 실토하고 잘못했습니다 했으면 명분을 얻었을 텐데 오히려 명분을 잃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그 태배법을 없앤, 그러니까 이제 매로 때리는 이런 때리는 방식이죠. 이에 따라서 태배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조선 세종이 없앴죠. 영원히 압슬하는 법을 없애야 옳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성리학적 사회 질서가 그 지배적인 국가에서는 음, 그 대의명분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례가 중요하죠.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보다는 과거에 어떻게 했는가에 따라서 어, 통치 방법들을 정하게 되는데, 어, 영조는 어, 세종이 없앴던 태배법에 의해서 예에 따라서 이런 고문을 없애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실제로 그 영조 때는 다양한 역모 사건들이 있죠. 주로 이제 경종에 관련된 것들인데, 참 영조 입장에서는 난처한 것이 이제 그거죠. 어떤 새로운 왕을 생, 이렇게 세워서 역모를 꾸민 게 아니라 어, 기존에 죽은 경종에게 이 충성하겠다고 하는, 경종을 섬기겠다고 하는 이런 그 역모이기 때문에 이게 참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어, 역모 사건이 발생하면 어, 그 사람들을 처형하긴 했지만 금세 복권을 그 하게 되죠. 왜냐하면 전왕에 대한, 선왕에 대한 어, 충성을 한 충신으로 어, 또 다시 복권시켜주는 이런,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 정통성 문제, 이 세 가지 콤플렉스가 늘 그 마음에 그 남아 있었나 봐요. 어, 그것이 발목을 잡았기 때문에 어, 그러지 않는가 싶습니다. 어찌됐든 어, 이때 압슬형을 없앱니다. 어, 이제 그 다음에 없앤 게 압, 낙형이죠. 낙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인두로 지지는 거죠. 근데 이제 그랬나 봐요. 임금이 뜸을 떴어요. 이제 몸에 좀 그 종기가 났거나 뭐 그 상처가 있었겠죠. 뜸을 떴는데 어, 이 뜸 뜨는 것도 너무 아, 뜨겁고 아픈 거예요. 이게 뜸 뜬 종기가 점차 견디기 어려움을 깨달았다라고 했는데, 뜸을 떠보시면 알겠지만 이 점점 뜨거워지죠. 근데 하물며 이 뜸 뜨는 것도 어려 힘든데, 견디기 힘든데, 어, 어, 그 인두로 지지는 것을 어찌 하겠느냐. 무신년 국문할 때 보통 이제 무신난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인자의 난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경종에 관련된 어, 그 난이죠. 무신년에 국문할 때 이 죄수들을 생각하니까 나도 몰래 마음이, 마음의 움직임이 일어난다. 이제 이건 그거죠. 그 선왕에 대한 충신으로 복권하면서 또 명분을 만든 거죠.
왕들이 이제 어떤 기록을 남기고 말하는 것은 상당히 정치적인 함의를 담고 있죠. 어, 그러니까 선왕에 대해서 충신, 충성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 이렇게 풀어주면서 자신이 그 선왕을 이어받은 정통성이 있음을 간접적으로 얻고자 하는 이런 그 생각을 하셨나 봅니다. 중간쯤에 보면 그, 그 압슬을 제거하였고, 어, 작년에 원임 대신에 진달로 인해 포도청의 전도주례형을 제거하였다. 자, 포도청은 지금으로 치면 어, 경찰청 정도 되겠죠. 일반 백성들을 관장하는 어, 그 곳이죠. 그리고 이제 양반들, 벼슬아치들은 의금부에서 담당을 하죠. 그래서 포도청에서 백성들에게 전도주례, 주리를 틀었던 거죠. 주리를 튼다고 이런 것을 없앴죠. 이제, 이제 남은 것이 낙형 하나뿐인 거예요. 그래서 일명 그 남사고 예언서 혹은 또 격암유록이라고 그러죠. 어, 그 예언서죠. 조선 후기 예언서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예언서 중에 하나입니다. 도학에 관련된 거죠. 영조실록 삼십오 권에 나와 있는 건데, 그 남원의 김영팔이라고 하는 인물, 뭐 김영건, 김원하, 김원택, 채봉이 뭐 이런 인물들이 거론되는데, 어, 그 역대 제왕과 제왕들, 왕과 그 아조의 열성의 어휘를 썼고, 어, 하단에는 숙종대왕의 왕후 김씨, 민씨, 장씨가 쓰여 있었다. 뭐 임금이 어휘는 세초하고 어, 책자는 의금부로 하여금 불태우게 명했다라고 이야기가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선시대 때 왕과 같은 어휘에 휘를 쓸 수는 없죠. 왕의 이름과 같은 이름을 쓸 수 없는 이런 상황인데, 이제 이런 걸 좀 썼나 봐요. 그리고 이제 그 격암유록에 의해서 어 뭔가 그 새로운 도참, 새로운 세상에 대한 어떤 꿈을 꿨나 보죠. 이제 김원팔이 그 역모했다고 하는 것을 고변하라고 했는데 고백을 하지 않는 거예요. 어, 정말 시, 그 고문을, 그래서 이제 낙형을 통해서 정말 인두로 온몸을 지졌는데도 불구하고 어, 김원팔은 자복하지 않았죠. 음, 그런데 이제 그 격암유록을 베껴서 감추어둔 것으로서 뭔가 그 역모의 마음, 그래서 이제 역사서에는 흉악한 마음이 이미 드러났고 그의 초사에서도 또한 이미 승복하였으니 어, 그 흉역한 심사가 드러났다, 탄로났다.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 심증적으로, 음, 심증적으로는 이제 그 이 사람이 역모의 마음을 품은 것은 알겠는데 끝까지, 그러니까 그 정말 낙형을 통해서 인두로 그렇게 고문한, 고문을 한데 불구하고 김원팔은 어, 자복하지 않았습니다. 어, 또 이제 그 상처를 입죠. 참 영조가 불운하죠. 이 역대 보면 그 양반네들이 고문 조금 하면 아이고 살려주세요 하면서 그냥 그 자복을 하는데, 어, 이천회가 그랬고, 또 이제 무신년 공문 때 그랬고, 이제 김문, 김원팔도 이게 그 낙형을 했는데 불구하고 끝까지, 어, 본인의 그 역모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은 거죠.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명분을 잃어버리죠. 왕의 입장에서 명분을 잃어버린 것은 본인의 정통성과도 연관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의 행동을 합리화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교지를 내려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어, 이런 고문을 없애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육형과 태배는 어, 한 문제와 당태종이 제거했으니까, 옛날에 왕들이 없었으니까 제거해야 된다. 이거 의미 없어. 그러면서 어, 자복받지 못한 것을 이제 그 합리화하려고 했던 이런 시도라고 볼 수 있겠죠. 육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사극을 보면 이마에 죄인하고 먹물로 새기는 것, 혹은 이제 죄인들이 코를 베거나 귀를 베거나, 그다음에 궁형이라고 그러죠. 어, 그 남근을 제거하거나 아니면 목을 베거나, 이런 그 육형과 어, 태배를 이제 금지하는 이런 그 정조 삼십오 년의 일입니다. 이 엄청난 고문과 감옥살이를 겪고 목격한 다산은 어찌나 그렇게 지독했던지 목민심서에 옥중오고라고 하는 글을 남깁니다. 옥중오고라 하면 어, 춥고 배고픈 고통. 어, 조선에서 지금 이제 지금 감옥을 살게 되면 어, 국가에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죠. 어, 그리고 직업교육까지 시켜주죠. 그 당시에 이제 비용은 본인이 부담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유배에 갔을 때 어떤 공적인 일로 이제 유배를 갔을 경우에는 국가에서 부담을 하죠. 그런데 이제 다산처럼 역모와 관련된 죄, 어, <clears throat> 이런 죄에 대해서는 어, 국가에서 비용을 지불하지 않기 때문에 개인이 어, 책임을 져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게 춥고 배고픈 고통을 겪게 되고, 다음에 질병의 고통, 음, 뭐 난방시설이 없죠. 볏짚 깔아가지고 찬바람 송송 들어오는 거의 노지에 가까운 곳에 죄인을 놔두죠. 그래서 다음에 이제 이 형이 확정될 때까지 상당히 오래 걸렸나 봐요. 그냥 딱 재판해서 빨리빨리 꺼내주거나 벌을 주면 될 텐데, 심지어는 뭐 삼십 년 가까이 재판을 완성, 마무리하지 못해서 이런 갇혀있는 경우들이 있었다고 하니까 이 오래 갇혀있는 고통이 있었겠죠. 뭐 형틀의 고통, 토색질 당하는 고통, 이 부패한 관리들이 어, 죄수의 가족들에게 그 재산을 뜯어내는, 뇌물을 받는, 어디나 이제 이런 좀 부정부패는 있죠. 그 당시에 아주 심했나 봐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고통에 대해서 기록할 만큼 양반인 다산이 이 정도로 느꼈을 정도면 일반 백성들은 옥중오고가 어떠했을지 가히 짐작이 되고도 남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다산이 어떠한 그 연유로 강진까지 유배를 오게 되었는지 역사적 배경들을 좀 살펴보았고요. 다음에 천주교가 어, 조선에서 어떤 그 가지고 있는 그 의미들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 당시 그리고 그 영조의 세 가지 콤플렉스가 낳은 수많은 사화들, 사건들과 다음에 영조가 왜 이 고문을 혁파하게 됐는지, 고문을 없애게 됐는지, 어, 이천애와 모, 어, 그 김원팔 사건, 다음에 무신년의 난, 이인자의 난 등을 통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음, 지금 이제 시 한 편이 보이시죠? 근심이 오다. 어, 이제 다음 시간을 예고하기 위해서 올려드린 건데요. 그러면 다산은 어, 다산이 앓았던 외상후 스트레스 어, 장애, 이 마음의 병을 어, 어떻게 치료했는가, 또 어떻게 전개되었는가를 시를 통해서 살펴보면 재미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다산이 유배지에서 남긴 시를 통해서 다산이 어떻게 어, 치유의 과정을 거쳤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